안녕하세요. 인생의 길을 찾아서 오늘도 한 걸음씩 걸어가고 있는 구도사주명리TV의 구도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만나뵙게 되어서 기쁘고 영광스럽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계속 십천간의 을사년 을유월에 대한 그런 월 운세를 분석 중이죠. 오늘은 임수일간 월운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전체적인 기간은 우리 백로부터 9월 8일 그리고 10월 7일 한로까지 이런 이 기간의 절기 6월로 다가옵니다. 그렇죠. 이런 6월로 다가오는데 임수일간 월운세가 어떤지 여러분과 함께 좀 알아보고요. 특히 임수일간 분들은 좀 관심을 가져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안정과 성장을 추구하는 좋은 기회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왜 그런지 안에 들어가서 내용을 자세하게 살펴보면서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알아볼게요. 자, 임수일간에게 을사년은 12운성으로 봤을 때 절지의 기운을 좀 가져오고 있죠. 이 절지 자체는 좀 기운이 끊어진 그런 상태를 얘기하는 거기도 하고요. 육체하고 영혼이 있다면 육체와 영혼이 분리돼서 육체보다는 영혼 쪽으로 그 감성적인 내면이 성숙해지는 그런 기운이기도 합니다. 전반적으로 올해는 이런 활동적인 에너지가 좀 약한 편이라고 볼 수 있죠. 하지만 어떻습니까? 8월달 갑신월 장생지였죠. 기억하십니까? 그리고 새로운 기운이 태동하기 시작했다는 그런 신호이기도 하였습니다. 이제 을유월은 욕지에 해당합니다. 욕지. 목욕하는 그런 땅, 뭐 그런 의미겠죠. 이 시기에는 하고 싶은 의지, 욕구 이런 것들이 물처럼 정말 솟아나게 된다. 아직 완전히 성숙된 그런 기운은 아니지만 분명 활기를 가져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7월부터 서서히 끌어올려진 그런 기운이 9월 달에 더욱더 좀 활동적인 그런 모습을 보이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십성으로 분석을 해볼게요. 십성으로 분석해보면 을사년의 을목은 임수에게 상관이죠. 그리고 사화는 편재입니다. 올해 전체적으로 이런 상관의 힘으로 표현력과 창의성이 높아지면서 편재라는 특별한 성과를 이루려고 하는 그런 욕구가 충만한 한 해다. 또 목생화하죠. 전체적으로 생해주는 그런 기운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자, 그런데 을유월에는요, 천간에 같이 을목 상관이 떠 있죠. 지지에는 유금 정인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 천간에 을목, 을목, 상관이 두 개나 떠 있다는 거죠. 상관 두 개. 말과 관련된 구설수의 인자가 있다. 이런 모습이 좀 있긴 합니다. 그리고 상관, 상관, 생재하는 그런 모습도 보이고 있죠. 그렇죠? 그리고 유금의 정인이 이런 상관을 조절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을사년의 사화와 을유월의 유, 사유, 합으로 이루어서 금의 기운이 좀 강화되기도 하죠. 이런 정인의 기운이 강화되다 보니까 안정적이죠. 그래서 공부, 문서, 계약, 학업, 라이센스, 자격증 이런 분야에 강한 힘을 발휘할 수 있다. 또 모친의 정인 모친이잖아요. 육친적으로 건강도 좀 회복되는 그런 모습이 좀 보일 수 있다. 좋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또 한번 인종법 알아볼게요. 12운성 인종법으로 본 을유월의 기운은 이런 을유월, 유월이 임수일간의 천간에 미치는 영향을 좀 알아보는 거죠. 자, 그래서 갑목부터 한번 알아볼게요. 갑목 십성으로 식신입니다. 그죠? 태지입니다. 기운이 계속 형성되고 시작하는 그런 기운이고요. 을목 상관은 절지죠. 기운이 좀 약합니다. 자기 표현과 언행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주의를 좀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병화 편재죠. 그리고 화토동법으로 무토 정관, 편관이죠. 편재와 편관, 사지로 옵니다. 사지로 기운은 약하니까 좀 안 좋다 볼 수 있지만 이런 편재와 편관 자체가 흉살이죠. 그러다 보니까 좀 힘듦이 덜한, 어려움은 수월하게 넘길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좀 보여지기도 합니다. 정화, 정재죠. 그리고 기토, 정관입니다. 장생지죠. 안정된 그런 조직 생활과 또 수익 추구하는데 좀 유리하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경금, 편인이고요. 제왕입니다. 신금, 정인, 건록이죠. 그 기운이 매우 강하다는 겁니다. 그렇죠. 강해요. 그래서 이런 기운들을 잘 쓰면 된다. 아, 편인도 좋고 정인도 좋구나. 이렇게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임수 비견은 욕지라서 좀 자기 정화의 시간도 되지만 좀 의욕이 좀 있는 거고, 계수, 겁재죠. 병지입니다. 그래서 경쟁 관계에서 약세하죠. 따라서 때로는 이런 임수일간이 더욱더 유리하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전체적으로 이렇게 인종법으로 봤을 때 왕, 쇠, 광, 강, 약을 따지잖아요. 그럼 어떤 게 강하고 어떤 게 약할 거예요? 식신상관은 전체적으로 떨어진다. 편재와 편관도 좀 떨어진다. 대신 강한 것은 정재, 정관, 정화와 기토, 그리고 경금과 신금, 이런 것들이 매우 강한 그런 인자를 가지고 있으니까 강점은 잘 활용하고, 약점은 내가 좀 쇠한 기운이니까 이럴 때는 좀 안정적으로 차분하게 이런 분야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지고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임수일간 을유월의 강점과 약점을 어느 정도는 좀 알아봐야 되겠죠. 강점은 이런 정인의 안정적인 기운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정인의 안정적인 기운은 학업, 문서 관련된 일이 순조롭게 진행될 수 있다. 내가 하고자 하는 것들 좀 자격으로 문서로 뒷받침한다 라고 할 수가 있잖아요. 자, 그리고 편인, 제왕지의 기운이었죠. 그래서 주변 사람으로부터 좀 어느 정도 조력도 받고 또 특별한 아이디어가 샘솟는 그런 시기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정재, 정관, 정화와 기토, 이런 것들이 장생지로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안정된 직장, 안정된 수익 구조 잘 알기에 좀 좋은 달이다. 좀 아주 양호하고 무사하고 무탈할 수 있다. 이런 것들 우리가 좀 관심을 가지면 되겠죠. 자, 그리고 사유합, 금기운 강화되죠. 그래서 이런 금기운의 정인이 강화되다 보니까 앞에 얘기했던 이런 안정적인 기운과 같이 간다. 전체적으로 을유월 좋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약점도 한번 알아볼까요? 약점은 강점의 반대가 약점인데, 우리가 이런 약점들을 좀 대비하고 좀 지혜를 가져야 된다, 참고해야 된다 라고 하는 것들이잖아요. 언행에 주의해야 된다. 아까 이런 을목 상관이 두 개나 들어왔다고 했죠. 이런 언행으로 인해서 구설수가 있을 수도 있다. 좀 조심해야 된다 말씀드리고요. 문서 작업은 전체적으로 기운은 좋지만 그래도 꼼꼼한 계약을 좀 확인해야 된다. 너무 잘 되니까 그냥 믿고 맡길 수가 있잖아요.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사기당할 수 있어요. 다음, 건강관리도 관심을 좀 가져야 됩니다. 호흡기나 소화기 관련해서요. 그리고 인간관계, 항상 하는 말씀이지만 경쟁관계에서 불필요한 마찰 좀 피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강점과 약점을 우리가 알아봤는데요. 그러면 강점과 약점에 대해서 우리는 그런 것을 잘 알고 어떻게 대비를 잘 해야 될까요? 그죠? 아까 얘기했던 언행, 문서, 3번 건강, 4번 대인관계, 이런 것들을 말씀드립니다. 자, 약점으로 아까 집어놨던 상관의 절지기운이죠. 이게 언행이었단 말입니다. 1번이랑 연결되는 거죠. 두 번째는 천간의 상관이 중첩된다. 그래서 구설수에 해당될 수 있다. 다시 또 1번이랑 연결되죠. 또 겁재가 계수죠. 병지의 기운입니다. 그죠? 경쟁관계에서 비교적 우리는 유리하지만 그래도 불필요한 마찰은 피해야 한다 라고 연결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이렇게 우리는 강점과 약점 대비책을 좀 알아봤습니다. 을유월은 아마 이렇게 흘러갈 수 있는 기운이 뻗쳐져 있다라고 판단하시고 우리가 판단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이런 강점과 약점 대비책을 알아봤으니까 우리 임수일간 직장운부터 건강운까지 하나씩 좀 자세하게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임수일간 직장 승진운부터 한번 알아볼게요. 임수일간에게 을유월은 정재, 정관 이 자체가 직장과 수익을 얘기하는 건데 장생지에 일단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매우 안정적이고 좀 잘 흘러간다. 물 흘러가듯이. 특히 조직 내에서 위치가, 자신의 위치가 있잖아요. 견고해진다. 책상 바깥으로 빼지고 그런 거 아니다. 그리고 자신의 역량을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충분히 올 수 있다. 그래서 더욱더 안정적이 될 수 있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아, 좋죠. 그리고 또 어떻습니까?
편인 자체가 제왕지에 있어요. 이런 제왕지에 있는 그런 기운 좋죠. 윗사람, 그 다음에 선배, 동료, 도움받기 좋을 때이다. 9월 중순 정도가 되면 능력을 회사에서 좀 알아보고요. 중요한 이런 프로젝트, 사업을 맡길 수 있는 중요한 책임자가 될 수도 있는 그런 가능성이 좀 있어 보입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다만 상관, 이런 을목이 절지에 놓여 있어요. 그쵸? 그래서 뛰어난 그런 재능도 있고 또 노력을 조심스럽게 겸손하게 표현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보여집니다. 너무 강하게 어필하다 보면 불필요한 아까 얘기했던 구설수에 올 수 있다. 이 구설수는 시기 질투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말 한마디 한마디에 좀 신중을 기하는 그런 지혜가 필요하다라고 보여집니다. 능력을 드러내기보다는 능력은 드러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겸손하게 좀 맡은 바에 최선을 다하다 보면 윗사람의 눈에 띄어서 결과적으로 승진의 기회가 다가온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아시겠죠? 저절로 와요. 완벽하게 준비하는 그런 모습들이 보여진다. 실력으로 승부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괜찮죠? 자, 두 번째입니다. 자영업 사업운이죠. 우리 자영업 사업을 하시는 그런 임수일간 분들에게 을유월은 안정 속에 성장을 기대할 수 있는 시기다. 제가 이 썸네일에 처음에 문구에다 정리를 해놨는데 이런 문구 매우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정화, 정재, 기토, 정관 이런 것들이 장생지에 있고 꾸준하게 안정적인 수입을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사업의 기반도 좀 탄탄해질 수 있는 좋은 시기다. 그러고 보니까 을유월 임수일간이 가장 좋은 탑 기운 일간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는데요. 사유합도 있죠. 사유합도 전체적으로 인성의 기운이 또 매우 높아지다 보니까 안정적이지만 또 계약, 문서 이런 운도 좋아서 그런 안정적인 기회를 더욱더 공고히 하는 그런 뒷받침을 해주기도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새로운 사업 파트너하고 계약 맺을 수 있잖아요. 또 인허가를 또 받을 수도 있고요. 그럴 때도 또 유리하다. 안정화시키고 체계를 잡는 이런 시스템을 잘 잡는 데 주력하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반대되는 것도 좀 알아봐야죠. 병화, 편재입니다. 사지에 놓여 있어요. 큰 돈을 벌기 위해서 무리하게 확장, 투자 하게 되면 갑자기 불안정성해지죠. 내실을 다지는 게 현명합니다. 고객관리 시스템 개선하고요. 또 뭐 신규 거래처 발굴해 가지고 수익을 다각하는데 이렇게 노력해야지, 막 확장하고 시설 설비 다시 또 새로 다 뜯어 고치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다. 내실을 좀 다지자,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려봅니다. 또 을목 상관이 절지라고 했죠. 상관, 마케팅 이런 거 관련됩니다. 홍보 같은 것에 좀 힘이 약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기존에 잘 되고 있는 것도 내실 다져라, 이렇게 한번 말씀드려 봅니다. 괜찮은 일간입니다. 자, 다음은 세 번째 연애운 애정사입니다. 사랑은 정말 어려운 거죠. 을유월 임수일간분들 이런 사랑의 기운 어떻게 색다른 모습으로 다가올 건지 한번 볼게요. 남자, 미혼 남자는요, 정재가 정화죠. 장생지에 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안정적이고 진지한 그런 관계를 시작하기에 좋은 시기입니다. 우연한 그런 만남, 뭐 썸, 일회성 이런 것보다는 꾸준히 소통해왔던, 잘 알고 지내왔던, 대화가 잘 됐던 그런 이성과의 관계가 급진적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여집니다. 소개팅 뭐 이런 것보다는 동호회, 이런 지적인 좀 교류가 좀 가능한 곳에서 좋은 인연 만날 수 있다. 뭐 이상형의 그런 느낌일 수 있겠죠. 그렇죠? 평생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동반자 만날 수 있는 인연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대신 상관이 절지죠. 이건 또 계속 말씀드리는데요. 말 함부로 하지 말고 언행에 좀 신경 써라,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고 싶어요. 마음을 여는데 쓸데없는 말로 갑자기 마음이 다치지 않도록 그렇게 해주시고, 급하게 하는 것보다는 천천히 다가가는 것, 이런 것들을 추천합니다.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기혼 같은 경우에는요, 기혼 남자죠. 안정감이 높아집니다. 마찬가지예요. 아주 좋을 때입니다. 서로 고생하잖아요. 수고하고 짠하잖아요. 이런 짠한 마음이 막 들기도 해요. 그래서 좀 인정하고 감사하는 그런 마음을 표현하는 것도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면 더욱더 안정감이 생기고 돈독해지겠죠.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와이프가 정말 작은 부탁을 해요.
그런데 고민 고민하면서 부탁을 한단 말입니다. 아무것도 아닌 듯이 적극적으로 도와주면 감동하죠. 진심이 담긴 칭찬 이런 것도 좀 좋습니다. 불평불만, 절지의 상관 이런 거 하지 마십시오. 아시겠죠? 그리고 정인의 기운도 매우 강합니다. 그래서 정인 배우자일 수 있어요. 그래서 작은 선물, 편지 이런 것도 매우 좋다고 생각합니다. 자, 미혼의 여성 임수일간, 관성을 통상 이런 여성들에게는 관성 자체가 남자로 다가오게 되는데, 편관이라고 하는 이런 무토의 기운이 사지에 있습니다. 그렇죠? 새로운 인연을 만나는데 좀 불리하다, 힘들다, 이렇게 저는 보여집니다. 하지만 이는 역설적으로 좋지 않은 인연이 들어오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도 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좀 경솔한 그런 만남보다는 자기 자신을 좀 돌아보고요, 내면의 성장을 도모하는 그런 시기로 보내는 것도 좀 좋다고 생각합니다. 혹시라도 마음에 드는 이성이 있다면 너무 적극적으로 다가가지 말고요, 멀리서 한 발자국 떨어져서 지켜보고 신뢰를 얻는 그런 것에 집중하는 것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사기성 뭐 이런 거 있죠. 뭐 스펙이라든지 경제력 과시하는 그런 사람 좀 거리를 두는 것이 좋겠어요. 자, 그리고 기혼 여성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예요. 편관이 사지에 있다 보니까 관계가 좀 소원해짐을 느낄 수도 있다. 남편이 바쁜 거죠. 그리고 서로의 관심사가 좀 다를 수도 있어요. 대화가 줄어들 수 있습니다. 좀 그래도 불만을 좀 표출하기보다는 스스로 좀 마음을 다스리면서 불만, 가급적 말을 좀 줄이자. 우리 통상 남자들이 여자들에게 사랑받는 이유는 말이 없다, 그냥 행동으로 보여준다, 이렇게 하면 더 사랑받더라고요. 이번에는 여성도 마찬가지입니다. 좀 말을 줄여서 좀 소원해짐을 느끼지 못하도록 좀 관계를 돈독하게 안정되게 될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학업 공부 운입니다. 임수일간 분들에게 을유월은 그야말로 우리 요새 골든이라고 하는 이런 노래도 되게 유명하죠. 정말 골든 타임이라고 좀 볼 수 있어요. 집중력 최고고요. 정인, 이런 신금 자체가 건록이죠. 그리고 이런 경금, 편인, 제왕지입니다. 학습 능률이 최고조로 달한다. 그리고 집중력, 분석력도 매우 뛰어나다. 그래서 문제가 술술 풀린다, 이렇게 보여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중요한 시험이라든지 자격 이런 취득을 준비하시는 분이 있다면 정말 지금이야말로 마지막 스퍼트를 좀 올릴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더군다나 이런 사유 합이 지금 또 이루어지죠. 이렇게. 그죠? 인성도 지금 더욱더 강화되는, 금기운이 강화되는 그런 시기란 말입니다. 그래서 문서 작업이나 계약 발표 등에도 매우 유리하고요. 아이디어가 막 샘솟듯이 막 떠오르거나 이렇게 뭐 자료를 검색해도 금방금방 찾아지고, 야, 뭐 좀 되겠는데, 이런 골든타임으로 가니까 학업은 공부는 매우 좋으니까 좀 몰입하시기 좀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은 건강운입니다. 전반적으로 건강운도 안정적인 편이지만 주의해야 할 점도 좀 있다. 일단 사화와 유, 이 합을 이뤄서 금기운이 일단 강해지죠. 이 금기운이 너무 강해지다 보면 일간에 따라서 좀 다르겠지만 폐, 대장, 호흡기, 소화기 이런 것도 좀 주의해야 됩니다. 평소 예를 들어서 비염이라든지 천식 이런 것도 좀 있었다면 일교차, 지금 일교차가 확 생기는 거잖아요. 아침에는 시원하고 점심엔 정말 미친 듯이 덥고 저녁엔 시원해질 때입니다. 이제 곧 그렇게 된단 말이죠. 지금도 정말 그런 느낌이 있어요. 일교차에 좀 유의하시고 마스크 같은 거 좀 예방 차원에서 착용하시는 것도 좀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스트레스로 인한 그런 소화불량 같은 것도 있을 수 있어요. 소화기 관련해서 이런 것들, 그 다음에 피로 이런 것도 있으니까 가벼운 산책이나 명상 같은 것들 하시면서 마음의 안정을 찾는 것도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정인의 기운, 신금, 정인의 기운도 매우 강합니다. 모친의 건강 좀 안 좋으셨다면 좀 회복의 기미가 보이거나 좋은 소식을 좀 들을 수 있는 그런 좋은 기운입니다. 가족과의 유대감 같은 거 좀 있잖아요. 그죠? 정서적인 안정감 찾는 것도 여러분의 건강관리에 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9월, 을유월 임수일간들은요, 안정과 성장을 동시에 가져올 수 있는 아주 좋은 굿의 시기라고 보여져요. 정인과 관련된 그런 분야에서 좀 빛을 발할 수 있고요. 조력도 있다. 승진의 기회도 있다. 공부도 잘 된다. 건강도 웬만하면 안정적이다. 이런 것들이 있어요. 자, 그래서 좋을 때, 물 들어올 때 노젓는 그런 것도 있지만 이럴 때 또 잘못될 수 있죠. 그래서 말과 언행 조심하시고 겸손까지 더하신다면 정말 임수일간에게 을유월은 더할 나위 없다 라고 제가 표현을 해봅니다. 그러니까 임수일간분들 긍정의 힘을 믿으시고 한번 힘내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이제 가을 9월 을유월이 되면서 가을의 결실의 계절이 다가오고 있죠. 스퍼트를 올리셔서 좋은 일이 생길 수 있도록 노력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임수일간 많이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가지고 태어난 나라는 사람을 알고 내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알며 삶을 살아가면서 만나게 되는 인연과 일, 그리고 나의 마음가짐이 서로 어우러져 내 인생의 큰 그림이 완성되어가는 그 길을 함께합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